이런 걸 해보고 싶었어요. 남들 다 하는 데이트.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고 손잡고 같이 걷고 얼굴 마주보고 얘기하고. 생각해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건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지호 씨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의심하게 되니까 그 이후로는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저도 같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내가 부족해서 상은 씨가 기댈 공간을 만들어주지 못한 건 아닐까. 그래서 이번에 그 공간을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공간이요? 이게 뭐예요?
결혼식 체크리스트입니다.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상은 씨는 그 스몰 웨딩을 선호할 것 같고,
식은 크게 해야죠. 지호 씨 직업이 있는데 누군 초대하고 누군 안 할 수 없잖아요.
그게요. 축하는 따로 받으면 되고요. 그러면 상은 씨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저 하나도 안 부담스러운데요?
결혼식을 어떻게 하느냐보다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겠어요?
결혼식도 중요하죠.
결혼식은 최대한 빨리 다음 달에 하시죠.
다음 달이요? 아니, 식장도 정해야 되고 같이 살 집도 구해야 되는데 다음 달은...
집이야 상은 씨가 우리 집에 집만 가지고 들어오면 되잖아요.
그건 너무 얹혀 사는 느낌 드는데.
아, 그런 뜻은 아니고요. 최대한 빨리 다음 달에 하시죠. 그리고 인테리어는 저번에 그 업체에 맡기시죠?
그러시죠.
예, 그분들 잘하시던데. 그리고 스드메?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그건 제 전문 분야니까 제가 알아서 할게요.
예, 그거는 뭐 상은 씨한테 맡기고 또 그 다음에
아, 이거 정할 게 너무 많은데 지호 씨 다음 달에 괜찮겠어요? 여기. 제가 말한 데 여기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예식장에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날이 점점 쌀쌀해지는데 오시는 하객들의 옷차림에 비해 많이
아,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서 난로를 엄청 잘해줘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식장의 규모에 비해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다는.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옛날에 광남이랑 여기서 해봤는데
광남 씨랑도 여기서 했어요?
다른 데 넘겨볼까요?
그러죠.
아, 여기 좋은 데가 많아가지고.
내년 4월이요? 아, 다음 달에는 도저히 스케줄이 안 맞는 겁니까? 아, 예약이 다 꽉 찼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만 끊겠습니다.
다 그럴 거예요. 누가 취소하길 기다려야죠.
저는 아무리 둘러봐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이거 파는 거 아니잖아요. 전부터 물어보고 싶었던 건데 그 집 인테리어는 누가 한 거예요?
사실은 업자분한테 맡겼습니다.
왠지 따라와요.
더 둘러보시죠.
네.
예.
와! <laughs> 멋있다, 정지영. 너무 좋아요. 근데 실장님, 조금 더 핏이 더 들어간 자켓 있나요? 그걸로.
갈아입을까요?
네네.
아니,
계절감 좀 다른 걸로 입어주세요.
또요?
와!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는데 사이즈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혹시 이거보다 좀 더 핏이 좋은 거.
아니, 예, 한 번 더요.
역시 한 번만 더.
상은 씨, 전 이게 마음에 듭니다.
근데 조금 방정 맞다고 해야 하나?
그렇습니까?
차라리 약간 차분한 이런 톤은 어떠신지.
저 아무래도 이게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저는 약간 이런 리본에 포인트가 있는 게.
너무 심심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보시는 분들
근데 이건 조금 우리 이미지에 맞지 않아요? 준비 다 되셨습니다. 안 예뻐요?
아름다우십니다.
처음에 그 표정이 아니었는데.
예?
어디가 이상해요? 영혼이 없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이거 없이 갈까요? 아니면 긴팔? 라인을 바꿔볼까요? 벨라인이 아니구나. 머메이드? 저 아까 입어본 거 그거 다시 입어볼까 봐요.
뭐요?
마음에 안 들어하는. 보통 리액션이 하하하 이래야 되는데 눈에 하트가 없어서.
눈에서 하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왜? 결혼식이란 게 만만치가 않네요.
그래도 지호 씨가 꼭 원했던 거니까.
저는 상은 씨가 한 번쯤은 본인을 위한 결혼식을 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 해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난 그런 거 원한 적 없는데. 전 지호 씨가 당연히.
예? 아니, 저는 상은 씨가 결혼식을 하고 싶어 하는 줄 알아서. 저 그렇게 사람들 많은 거 불편합니다.
전 당연히 지호 씨가 막 리스트도 만들고 하길래.
그럼 상은 씨, 우리
우리 결혼식 하지 말죠.
그래도 됩니까?
그럼요. 우리 서로 너무 배려한 거 아니에요?
저 지금 결혼식을 끝내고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아주 홀가분합니다.
그래도 지호 씨, 우리 고마운 사람 초대해서 식사 한번 하죠.
그때 그 집들이 때처럼요?
아, 그보다 더 성대하게 해야죠.
결혼식보다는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괜히 고생했네.
그럼 우리 예약했던 거 다 취소해야겠네요.
아, 그럼요.
아니.
아, 참. 다른 손님들도 계신데 요란스럽게 저렇게 화려하게 하면 기분이 좋나? 아무래도 프로포즈는 담백하고 진심이 담겨 있어야지.
정지호 고객님, 잠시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모든 게 낯설어 지쳐있던 하루, 멀리 불어오는 바람에 잊은 듯 흩어지고 사라져. 결국 지나면 괜찮은 걸. 문을 열어 시간을 두드려 나를 비추는 그대에게 봄날이 될게요. 빛이 되어 내 품에 안겨준 You're the only one for me. You're the only one for me.
지호 씨, 나랑 결혼해 줄래요?
잠들 수 없었던 쓸쓸한 밤들과.